스스로 즐겁게 사는 것. Angels can fly because they take themselves lightly. Devils fall because of their gravity. 천사는 자신의 무게를 가볍게 하기 때문에 날 수 있다. 그와 달리 악마는 자신의 무게를 무겁게 하기 때문에 추락하고 만다. 우리는 삶이라는 연극의 주인공이다. 때로는 과장된 연기를 하는 배우처럼 지나치게 풍부한 감정과 강한 자존심으로 자기 주장을 펼치길 좋아한다. 우리의 인생을 희극으로 생각한다면 어떨까? 잔잔한 웃음으로 가득하며 훨씬 감동적이고 즐거운 인생을 살 수 있으리라. 우리는 세상에 아름다운 것이 진정 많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희극을 연출할 수 있다. 좋은 결과를 맺든 실패를 하든 그 모든 것은 결코 하찮은 게 아니야. 그렇지만 그것에 너무 연연해하면 삶은 결코 즐겁지 못하겠지. 좀 더 유머러스하게 의연하게 살아가는 건 어떨까?